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들이 맞붙는 무대인 F1. 최고의 기술력, 최고의 드라이버, 최고의 마케팅이 격돌하는 모터스포츠의 절대 정점이죠. 메르세데스, 페라리, 맥라렌처럼 자동차 산업을 대표하는 브랜드들이 수십 년간 경쟁해온 이 세계에 왜 현대자동차는 참전하지 않을까요? 심지어 예전에는 토요타, 혼다, BMW 같은 자동차 회사들도 에프원에 도전했다가 쓴맛을 보고 철수하기도 했다는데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오늘은 현대자동차를 포함한 많은 글로벌 브랜드들이 왜 에프원의 문을 쉽게 두드릴 수 없는지 원투피니시와 함께 그 복잡한 속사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현대자동차는 천구백육십칠 년 설립된 자동차 브랜드로 오늘날 전세계 판매량 삼 위권에 유럽과 북미에서도 디자인과 성능으로 인정받는 글로벌 top tier 자동차 브랜드입니다. 전기차, 수소차, 고성능차까지 미래차 기술에서도 업계를 선도하고 있고 제네시스를 앞세워 프리미엄 시장에서도 빠르게 성장 중이죠. 이처럼 이미 업계 최고 수준에 도달한 현대차는 도대체 왜 에프원에 진출하지 않았을까요? 단순히 관심이 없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전략적인 이유가 있는 걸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유는 바로 돈입니다. 에프원은 어지간한 기업이 쉽게 뛰어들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차 한 대를 설계하고 만드는 데 수백억, 팀 운영과 인건비, 테스트, 물류까지 포함하면 매년 기본 수천억이 깨지는 어마어마한 리그입니다. 최근 예산 상한제가 도입되면서 형식적으로는 이억 달러 내외로 제한되었지만 실제로는 그 외에 홍보, 드라이버 연봉, 엔진 개발 등은 별도입니다. 결국 일 년에 최소 삼, 사천억 원은 써야 그나마 중상위권에서 경쟁해볼 수 있는 정도니 페라리나 레드불처럼 정상급 팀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쓰겠죠. 현대차는 물론 자금력이 있는 기업이지만 에프원은 단기간에 성과를 내기 무척 어려운 구조고 몇 년 동안 수천억 원을 꾸준히 쓰는 건 단순한 마케팅 예산으로는 설명이 어렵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기술과 인프라입니다. 에프원은 일반 자동차 산업과 완전히 다른 기술이 요구됩니다. 현대가 더블유알씨에서는 세계 챔피언을 여러 번 차지했지만 더블유알씨는 내구성과 험로 주행을 겨룬 반면 에프원은 극한의 속도, 공기역학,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정교한 하이테크 기술력이 핵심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파워 유닛과 에너지 회수 시스템은 F1 전용으로 개발해야 하며 이 시스템 하나만 개발하는데도 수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현재 에프원에는 메르세데스, 페라리, 르노, 혼다 정도만 직접 엔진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들조차 매년 기술 투자에 엄청난 돈을 쓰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새로 이 시장에 들어오려면 전담 기술연구소, 전세계 트랙 테스트, 전문 인력 채용 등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이건 말 그대로 회사의 방향을 바꿀 정도의 결단이 필요한 일이죠. 물론 에프원에 참가하는 여러 팀들처럼 타 제조사의 엔진을 구입하는 방법도 있지만 글로벌 top maker인 현대가 과연 그런 선택을 할까요? 또한 에프원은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화하는 스포츠입니다. 페라리나 맥라렌 같은 브랜드는 럭셔리하고 세련된 감성을 먼저 떠올리게 만드는 힘이 있죠. 하지만 현대는 오랜 기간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브랜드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에프원처럼 돈이 많이 들고 대중성이 낮은 분야보다는 전기차, 자율주행, 지속가능성 같은 현대차가 주력하는 미래형 가치와는 다소 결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원에 진출하려면 현대가 아니라 오히려 제네시스가 맞지 않냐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죠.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고 럭셔리 스포츠 이미지와도 더 잘 어울릴 수 있거든요.
하지만 현대차는 제네시스 브랜드를 에프원이 아닌 더블유이씨에 내보내기로 이미 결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하이퍼카 클래스에 참가할 예정으로 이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유러피안 르망 시리즈 엘엠피투 클래스에 시범 출전하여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프원까지 진출한 건 무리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에프원에 진출한다고 무조건 브랜드 홍보가 되거나 회사에 막대한 수익을 가져다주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실패했을 경우 브랜드에 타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토요타입니다. 토요타는 이천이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에프원의 자체 팀으로 참가했습니다. 이조 원에 이르는 막대한 자금과 자사 기술력을 투입했지만 단 한 번의 우승도 없이 podium 몇 차례만 겨우 기록했습니다. 성적에 비해 투자 대비 효율이 낮다는 평가를 받았고 이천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계기로 에프원에서 철수했습니다. 토요타는 최근 하스 에프원 팀과의 기술 협력으로 에프원에 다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많은 에프원 팬들에게 토요타는 밋밋하고 그다지 존재감이 없었던 팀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도 에프원에 발을 담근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브라밤 에프원 팀에, 이후 이천 년 윌리엄스 팀에 BMW 엔진을 공급했었는데요. 이천오 년에는 자우버 에프원 팀을 인수하면서 완전한 BMW 팀으로 에프원에 참가하기도 했습니다. 출범 초기에는 나름 좋은 성적을 몇 차례 거두기도 했지만 경기력 저하와 글로벌 금융위기 등을 이유로 이천구 년 결국 에프원을 완전히 떠나고 말았죠. 혼다도 오랜 시간 에프원을 기웃거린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혼다는 에프원에서 세 차례에 걸쳐 직접 팀으로 운영했거나 엔진 공급사로 참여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자체 팀으로 출전해 우승도 기록했지만 큰 성공 없이 철수했고 이천 년대에는 브리티시 아메리칸 레이싱 팀을 인수해 혼다 레이싱으로 운영했으며 이천육 년에 한 번 우승했지만 성적 부진으로 이천팔 년에 결국 철수했습니다. 이후 레드불과 파트너십을 통해 엔진 제조사로 다시 복귀해 막스 베르스타펜의 챔피언십에 크게 기여했지만 그때는 완전히 독립된 팀이 아니었기 때문에 혼다라는 이름이 크게 부각되진 않았습니다. 이처럼 에프원은 엄청난 자금과 노력을 들여도 결코 성공을 보장할 수 없는 무대이기 때문에 현대차처럼 신뢰성과 품질을 기반으로 성장한 브랜드 입장에서는 에프원이라는 모험을 신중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 비용, 브랜드 전략, 그리고 타이밍이 모두 맞아떨어져야 가능한 일이니까요. 그렇다고 현대가 모터스포츠에 관심이 없는 건 아닙니다. 더블유알씨에서는 두 번의 통합 우승과 드라이버 챔피언을 배출했고 티씨알에서도 놀라운 활약을 보여주며 대한민국 모터스포츠의 국제적 입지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제네시스 브랜드로 더블유이씨에 참전하며 내구 레이스 시장에서의 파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 N 브랜드를 통해 고성능 차 이미지도 점차 강화해가고 있으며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하며 국내 모터스포츠 저변의 확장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우디, 캐딜락 등 새로운 자동차 브랜드들의 에프원 참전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예고된 가운데 언젠가 현대 또는 제네시스라는 이름 역시 에프원 그리드에 등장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자동차 브랜드가 에프원에서 세계 최정상 브랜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치열하게 배틀을 펼칠 순간들이 몹시 기다려지는데요. 에프원의 podium에서 애국가를 듣는 날이 죽기 전에 한 번은 오지 않을까요? 아, 그건 좀 무리인가? 좋아요와 구독은 에프원보다 빠르게, 알림 설정까지 해두면 완벽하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